네, 안녕하십니까. 9월 27일 일요일 헤드라인 뉴스 간단히 소식 연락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사의 제목은 Military Suicides Up as much as 20% in COVID era 해가지고 다른 내용이 아니라 뭐라 그럴까요? 요번에 이제 COVID 발생 이후로 군인들 중에서 이렇게 자살하는 게 많이 늘어났다고 하네요. 많게는 20%까지요. 같이 한번 핵심 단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uicide, 자살을 뜻하죠. 동사로는 잘 안 씁니다. 동사로 대개 이제 commit suicide에서 자살을 하다 하지 suicide 자체를 동사로서는 쓸 수 있는데 거의 쓰지 않고요. By는 by 뒤에 나온 수치만큼, 양과 정도, 어느 정도만큼 뜻이고요. Compared to라는 것은 to 뒤에 나오는 것과 비교했을 때가 되겠고요. Incident 하면은 어떠한 조금 별로 달갑지 않은 어떤 그런 범죄 사고 등의 사건, 일을 가리키고요. Spike 하다는 거는 이렇게 뾰족한 거, 뭐 뾰족뾰족한 거잖아요. 뭐 머리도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머리 spike hair라고 하듯이 뭐 찌르다는 뜻도 있고, 예, 여기서는 어떠한 것이 뭐 되게 이제 뭐 증권 같은 데서 보면 많이 나오죠. 어떤 값이 아주 그냥 급등하다, 상승하다, 올라가다, increase입니다. 한마디로. 그 다음에 struggle 많이 사용하는 단어죠. 뭐 고투하다, 투쟁하다, 힘들어하다. 그 다음에 war zone 하면은 전쟁 지역, 교전 지역. Deployment 하면은 보내지는 거죠. 그곳으로. 그래서 이거는 배치, 전개. 그 다음에 civil 하면은 시민들하고 관계된 거죠. 그리고 unrest라는 것은 말 그대로 소요, 불안한 상태. 왜? rest가 안 돼 있으니까, 안정을 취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래서 civil unrest 하면은 뭐 시민 소요 정도, 예, 막 데모도 할 것 같고 막 웅성웅성하고 그런 상태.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already strained force. 그래서 strained가 이미 되어진 force, 뭐 병력, 뭐 군, 뭐 뜻이 되겠죠. 그래서 strained가 되었다는 것은 이미 긴장된, 뭐 절박한, 심각한 상태에 있는, 예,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뭐 전체 내용은 이제 밑에 제 링크 오셔가지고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같이 한번 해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Military suicides, 이 군인들의 자살은 have increased, 증가해 왔습니다. By 얼마만큼? As much as 많게는 20% this year, 금년도에 20% 늘어났대요. Compared to 비교해서 뭐와 the same period in 2019, 2019년 같은 기간 동안과 비교했을 때 20% 엄청 많이 늘어났습니다.
And some incidents of violent behavior, violent니까는 폭력적 행위죠. 그런 폭력적 행위의 행동의 약간의 몇몇의 어떤 사건, 사고들은 have spike, 늘어났습니다. 급등했습니다. 뭐함에 따라 as service members, 그래서 service member라는 건 군인을 뜻합니다. Service members struggle, 뭐에 힘들어해요? Under COVID-19, 우리가 잘 아는 코로나 바이러스, war zone deployment, 교전 지역 그 배치, national disasters, 뭐 국가적 여러 가지 뭐 사건 사고, and civil unrest, 그다음에 시민 소요, 뭐 여러 가지 인종차별, 뭐 경찰의 뭐 어떤 폭력, 뭐 그런 걸로 해서 뭐 이쪽 저쪽 지역 미국 전체는 아주 지금 시민의 소요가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에 있어서 struggle 하고 있는 이 service member들의 그런 폭력적인 행위나 어떤 그런 것들이 굉장히 급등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While the data, 이 자료들이, 정보들이, 뭐 데이터니까 자료가 되겠네요. 통계, incomplete, 모두 완성된 건 아니고 다 이제 완벽한 건 아니고, and causes of suicide are complex. 이 suicide의 causes, 원인들이 굉장히 좀 복잡하고 하긴 하지만, while은 뭐뭐이지만, Army and Air Force officials, 이 군과 뭐 육군과 그 공군 그 장교들은 관련자들은 또는 그 안에서 뭐 담당하는 사람들은 say, 뭐라고 말합니까? They believe the pandemic, 요번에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이 pandemic, 참고적으로 epidemic은 지역적인 감염을 뜻하고요. pandemic은 좀 더 넓은 말 그대로 전 세계 감염을 뜻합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is adding, 추가합니다. 뭐를? stress, 압박을. 그쵸? 뭐 단순한 스트레스뿐만이 아니라 압박을라는 의미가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To, 누구에게? An already strained force, 이미 긴장하고 있는 어떤 압력을 받고 있는 절박한 심각한 상태의 그 군 병력에게 스트레스, 압박을 추가하고 있다고 이 군 관계자들은 say, 말하고 있습니다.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네, 정말 안타까운 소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예, 밑에 오시면은 링크 확인하시면은 전체 내용 링크와 함께 글 확인하실 수 있고요. 핵심 요 오늘 공부하셨던 여기서 단어와 표현은 정리되어 있으니까요. 꼭 오셔서 확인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헤드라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